제 수업을 들으시는 모든 교육생들의 합격을 기원하며 오늘 하루 배운 지식이 숙제가 아닌 축제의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체위 변경의 보행돕기와 지팡이 돕기입니다. 본 강의는 표준교재 핵심 단어와 요약, 문제풀이로 진행합니다. 보행돕기, 일반적 보행돕기의 목적을 보겠습니다. 예, 이동을 통해 생활 범위가 확대되고요. 근골격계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지 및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자립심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어르신이 생각해 봅시다. 어, 경로당을 간다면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경로당을 간다. 그러면 이동을 통해서 이제 범위가 넓혀지죠. 그리고 또 내가 움직이니까 뭐야, 신체 기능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유지를 하니까 근육하고 또 뼈가 튼튼해질 수 있죠. 강화시킬 수 있고 또 혼자 가시니까 자립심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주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혼-, 첫 번째, 혼자 일어나는데 무리가 없는 상태에서 걷기를 시도합니다. 예, 두 번째, 또 보행 초기에는 보행기, 지팡이 등을 이용하여서 걷고 점차 혼자서 걷도록 합니다. 세 번째, 지팡이 끝에 고무가 닳지 않았는지, 지팡이 끝에 고무는 안전을, 어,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항상 고무가, 어, 닳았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손잡이가 안전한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네 번째, 미끄럼 방지 양말과 신발을 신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 가능한 스스로 걷도록 격려하고 불가피한 경우에만 지지해 줍니다. 네, 모든 어르신은, 어, 항상 가능한 스스로, 스스로 모든 걸 하는 것에 격려해주고 불가피한 경우에만 지지해 줍니다. 준비 물품을 확인하고 또 정돈을 합니다. 준비 물품에는 미끄럼 방지 양말, 미끄럼 방지 신발, 편안한 복장, 필요시에 지팡이, 필요시에 보행 벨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어, 그 목적과 효과를 사전에 알려서 협조와 동의를 구합니다. 예, 방법에서 침대에서 일어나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침대를 의자 높이로 맞추고, 침대를 어디 높이요? 의자 높이로 맞추고 침대 모서리 쪽으로 이동하여 입구 쪽을 향해 옆으로 눕습니다.
그리고 침대 밑으로 다리를 내려 발을 바닥에 대고 팔꿈치에 힘을 주고 밀면서 일어나 앉습니다. 그리고 어, 일어나 앉아서 어지러울 수 있으므로 침대 모서리에 걸터 앉은 상태로 한참 동안 있다가 천천히 일어납니다. 어르신들은 뭔가 바로바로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잘못해서 어지러워서 넘어지면 낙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걷기를 보겠습니다. 부축하며 걷기가 있습니다. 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 옆에 서서 팔로 허리를 껴안듯이 잡고, 예, 부축하여 걷기에서 팔로 허리를 껴안듯이 잡고 반대손으로, 반대편 손으로 요양보호사의 어깨 위에 있는 대상자의 손을 잡고 어, 걷습니다. 예, 어깨 인, 위에 있는 대상자의 손을 잡고 걷습니다. 그리고 서로 반대편 발을 앞으로 내디뎌 발을 맞춰서 걷고 약한 쪽 다리를 먼저 내딛도록 합니다. 그리고 따라 걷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즉각 손을 내밀 수 있도록 예, 비스듬히 약 오십 센티미터 뒤에서 속도를 맞춰서 걷습니다. 어르신 너무 바짝 다가가서 한다든지 아니면 어르신 앞으로 가시면 안 되죠. 그래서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도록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비스듬히 서서 보조를 해드립니다. 자, 지팡이를 이용하여 걷기가 있습니다. 어, 좋은 자세를 유지하면서 건강한 손으로 지팡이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어르신의 자세가 건강하게 잘 서 있는 상태에서 예, 건강한 손으로 지팡이를 어, 잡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비스듬하게 예, 지팡이 끝을 내미는데요. 앞으로 발 앞으로 십오 센티미터, 발 바깥쪽으로 십오 센티미터의 지팡이 끝을 내밉니다. 예를 들어서 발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옆으로 앞으로 이렇게 해서 십오, 십오 센티미터를 예, 내 지팡이 자리가 여기다 놓는다 이거죠. 네. 체중이 불편한 쪽 다리와 지팡이로 지탱하고 있는 동안 지팡이 앞으로 건강한 다리를 옮겨 놓습니다. 그리고 체중이 지팡이와 두 다리로 지탱되는 동안 지팡이 앞으로 불편한 쪽 다리를 옮깁니다. 그리고 이제 방향을 전환할 때가 있겠죠. 예, 방향을 전환할 때는 어, 불편한 쪽을 지팡이 쪽으로 내밀고, 예, 그리고 다음에 건강한 다리에 체중을 실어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반원을 그리며 방향을 바꿔줍니다. 반원 정도. 네, 세 번째, 보행 후 침대에 돌아와 눕거나 의자에 앉는 것을 도와드리고 안전을 확인합니다.
자, 편마비인 경우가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자, 마비된 다리를 건강한 다리와 같은 방향으로 구부려 줍니다. 예, 마비된 다리와 건강한 다리를 같은 방향으로 구부려 줍니다. 건강한 손으로 바닥을 짚도록 하고 다리를 세워줍니다. 그리고 대상자 등 뒤에서 한 손은 겨드랑이 아래에, 다른 한 손은 허리를 잡고 대상자를 지지합니다. 네 번째, 손을 앞으로 내밀면서 엉덩이를 덜어줍니다. 먼저 엉덩이를 덜어줍니다. 바닥에서 손을 떼고 건강한 쪽 무릎을 펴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줍니다. 대상, 이때, 이때 대상자에게서 손을 떼면 안 됩니다. 예, 여섯 번째, 상체를 완전히 펴고 바르게 서도록 해줍니다. 예, 완전히 펴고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일곱 번째, 마비된 발을 끌어당겨 어깨 넓이 정도가 되도록 해줍니다. 예, 지지면을 어, 어깨 정도 넓이로 발을 어, 잡아준다는 거죠. 여덟 번째, 자세가 안정적인지 확인합니다. 예, 세웠죠. 그래서 아홉 번째, 대상자의 팔을 어깨에 두르도록 합니다. 예, 지금 요거 마지막이 요거죠. 대상자의 팔을 어깨에 두르도록 하고요. 허리를 지지해주고, 예, 반대손 쪽은 허리, 그 다음에 어깨에 걸친 손을 잡습니다. 여기 어깨에 걸친 손을 잡습니다. 어, 열한 번째, 요양보호사가 먼저 발을 내딛고, 예, 요양보호사가 먼저 발이, 발을 내딛고 마비된 다리를 내밀도록 합니다. 음, 그 다음에 두, 열두 번째, 대상자가 건강한 다리를 내디딜 때 반대편 발을 내밀어 보조를 맞춰줍니다. 예, 그래서 어, 부축하여 그럴 때는 걷기에서는 요양보호사가 무슨 역할요? 지팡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부축하기. 자, 계단 오르내리기가 있습니다. 계단 오르내리기의 목적은 안전하게 계단을 오르내리도록 도와, 도와 스스로 거동이 가능하게 하고 또 근골격계의 기능을 강화합니다. 예, 우리가 어, 어르신 앞에서도 목적이 있지만 보행의 목적이 스스로 거동을 가능하게 하고 그렇게 하면 신체도 인지도 강화된다고 했습니다. 근골격계 기능 또 강화되는 거죠. 두 번째, 계단 오르내기를 통하여 아까 말한 인지 신체 기능 유지하고 그다음에 실내외에서 가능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유도합니다. 주의사항을 살펴보면 첫 번째, 혼자서 일어나는데 무리가 없는 상태에서 걷기를 시도합니다. 두 번째, 보행 초기에는 지팡이 등을 이용하여 걷고 점차 혼자서 걷도록 합니다. 세 번째, 지팡이 끝에 고무가 닳지 않았는지 손잡이가 안전한지를 확인합니다. 네 번째, 되도록 미끄럼 방지 양말과 신발을 신습니다. 다섯 번째, 가능한 스스로 걷도록 격려하고 불가피한 경우에만 지지해 줍니다. 준비물을 확인하고 정돈합니다. 준비물은 지팡이겠죠. 예, 두 번째, 사전에 제공 목적과 효과를 알려서 협조와 동의를 구합니다. 예, 올라가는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지팡이가 있을 경우와 없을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팡이가 없을 경우, 우리가 지팡이가 없을 경우는 어, 편마비일 경우 건강한 손으로 어디요? 계단, 어, 손잡이를 잡아야겠죠. 그리고 건강한 쪽 다리부터 계단을 딛습니다. 건강한 쪽 다리를 먼저 올린다는 거죠. 계단에. 그리고 건강한 쪽 다리에 체중을 실어서 예, 올라간 건강한 쪽 다리에 체중을 실어서 불편한 쪽 다리를 계단으로 올립니다. 네. 지팡이가 있을 경우, 있을 경우, 어, 집, 건강한 쪽 손으로 지팡이를 잡는다고 했습니다. 건강한 쪽으로 지팡이를 잡고, 어, 먼저 지팡이를 앞쪽으로 내밀어서 지지를 해야 되겠죠. 예. 어, 그리고 건강한 쪽 다리를 올립니다. 세 번째, 지팡이와 건강한 쪽 다리에 체중을 실어서 불편한 쪽 다리를 어, 옮긴, 올립니다. 네, 그래서 올라갈 때는 올, 근, 마. 예. 지팡이는 무조건 일 번입니다. 예. 내려갈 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려갈 때도 지팡이가 없을 경우, 편마비일 경우 건강한 손으로 계단 손잡이를 잡습니다. 그리고 불편한 쪽 다리부터, 예, 내려갈 때는 불편한 쪽 다리부터 계단 아래로 내린 후에 건강한 쪽 다리를 내립니다. 그리고 지팡이가 있을 경우에는 건강한 손으로 지팡이를 잡고 계단 아래로 내려야죠. 예, 지팡이를 계단 아래로 먼저 내려놓고 그 다음에 불편한 쪽 다리부터 계단 아래로 내린 후에 건강한 쪽 다리를 내립니다. 예, 내려갈 때는 어떻게 하지만 내려갈 때는 네, 그 다음에 마비된 쪽, 예, 그 다음 건강한 쪽 이렇게 가죠. 어.
자, 보행기 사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행기 사용의 목적도 어, 스스로 거동을 가능하게 하고 근골격계 기능을 강화합니다. 똑같죠? 보행기 사용도 인지 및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실내외에서 가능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예, 그래서 보행기 그 사용 내 주의할 사항은 보행기 선택할 때 그 신체 기능 및 사용 공간 또 체형에 맞는 것을 선택하고 지팡이 끝의 고무와 보행기 다리의 고무가 다른 정도, 그리고 보행기의 바퀴와 잠금 장치를 확인합니다. 예. 보행기가 이제 고무만 있는 것도 있고 바퀴가 달린 것도 있어요. 그러면 고, 고무가 달린 거는 고무의 안전을 보기 위해서 다른 정도를 봐야 되고, 또 바퀴가 있으면 잠금 장치를 잘 확인해야 됩니다. 보조 물품으로 어, 미끄럼 방지 양말, 신발이 있고요. 또 요양보호사가 이치가 있습니다. 예, 보조해주는 이치, 대상자 가까이에 서서 지지하는데 어느 쪽에 불편한 쪽에서 도와줍니다. 준비물이 있습니다. 준비물을 확인하고 정돈하는데 어, 보행기가 필요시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미끄럼 방지 양말, 미끄럼 방지 신발, 적절한 복장, 그 다음 보행 벨트 필요시에 어, 그리고 두 번째 항상 사전에 제공 목적과 효과를 알려서 협조와 동의를 구해야 되겠죠. 예, 준비 방법에서는 필요 물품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보행기의 손잡이, 또 고무 받침이 닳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미끄럼 방지 양말과 신발을 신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팔꿈치가 예, 보행기하고 약 삼십 도 구부러지도록 보행기의 손잡이를 잡고 엉덩이 높이로 조절합니다. 음, 높이는 엉덩이 높이이고 어, 팔꿈치는 보행기와 삼십 도 구부러지도록 잡아야 되겠죠. 이동하기에서 예, 이동하기도 중요한데요. 다리가 모두 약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보행기를 앞으로 한 걸음 정도 내밉니다. 그리고 보행기 쪽으로 오른발을 옮기고 왼발을 오른발이 지나간 지점까지 옮깁니다. 예, 보행기 먼저 오른발, 왼발 이렇게 옮겨간다 이 말입니다. 자, 약 한쪽이 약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 마비라든지 뭐 이렇게 한쪽이 무리하게 약한 경우, 그러면 약한 다리와 보행기를 함께, 예, 함께가 중요합니다. 약한 다리와 보행기를 함께 앞으로 한 걸음 정도 옮겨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단 체중을 보행기와 손상된 다리 쪽에 실으면서 그 다음에 건강한 다리를 앞으로 옮깁니다. 예, 중요합니다. 국시에 종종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대상자의 뒤쪽에서 여기서도 보조할 때 말하는 겁니다. 비스듬히 서서 속도를 맞춰서 걷습니다. 그리고 침대로 돌아와 눕는 것을 도와드리고 혼자 보행기를 사용할 수 있다면 역시 손이 닿는 곳에 보행기를 둬야 되겠죠. 손이 닿는 곳에. 예, 그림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편마비 대상자, 요양 대상자가 부축하기의 방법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일 번 대상자의 불편한 쪽에 서서 대상자의 불편한 팔을 요양보호사의 가슴에 걸치고 팔을 잡고 이송한다. 예, 두 번째, 어, 대상자의 불편한 쪽에 서서 대상자의 불편한 팔을 요양보호사 어깨에 걸치고 손목을 잡고 이송한다. 삼 번 대상자의 건강한 쪽에 서서 대상자의 건강한 팔을 요양보호사의 가슴에 걸치고 손목을 잡고 이송한다. 네 번째, 대상자의 건강한 쪽에 서서 대상자의 건강한 팔을 요양보호사의 어깨에 걸치고 손목을 잡고 이송한다. 다섯 번째, 대상자의 건강한 쪽에 서서 대상자의 건강한 팔을 요양보호사의 허리에 걸치고 팔을 잡고 이송한다. 번호 정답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편마비 대상자, 예, 요양보호사 부축하기 방법입니다. 어, 일단은 요양보호사 어느 쪽에 선다고 하셨습니까? 건강한 쪽. 예, 그래서 일, 이 번은 불편한 쪽에 선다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그리고 삼 번에 보니까 건강한 쪽에 선다고 했는데 어디에 가슴에 걸친다고 해서 틀렸습니다. 사 번 건강한 쪽에 서서 예, 건강한 팔을 어깨에 예, 걸쳤으니까 걸치고 손목을 잡았으니까 사 번이 정답입니다. 예. 허리를 오 번은 허리를 이렇게 했으니까 틀렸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문제 이 번. 지팡이와 팔꿈치 구부러, 구부러지는 각도로 옳은 것은 일 번 십 도, 이 번 이십 도, 삼 번 삼십 도, 사, 오 번 손잡이 끈의 위치. 예. 정답 적으시고요. 자, 확인하겠습니다. 자, 일, 이 번, 문제 이 번. 정답 몇 도? 팔꿈치 구부러지는 각도. 자, 보행기도 똑같이 몇 도라 그랬어요? 삼십 도. 정답. 그 다음에 지팡이 보행을 안전을 위해서 확인해야 되는 거, 안전을 위해서 확인하는 거, 예, 보행기도 그렇고 다 고무받침이라고 했습니다. 사 번입니다. 자, 문제 사 번. 한쪽 다리가 마비된 대상자의 지팡이를 이용한 평지 보행 순서는 일 번 건강한 다리, 지팡이, 마비된 다리. 이 번 건강한 다리, 마비된 다리, 지팡이. 삼 번 지팡이, 마비된 다리, 건강한 다리. 사 번 지팡이, 건강한 다리, 마비된 다리. 오 번 마비된 다리, 지팡이, 건강한 다리. 자, 정답 적어 놓으시고요. 문제 오 번. 왼쪽 하지마비 대상자의 보행기 사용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오른쪽 다리, 보행기, 왼쪽 다리. 이 번 보행기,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삼 번 왼쪽 다리와 보행기를 함께 오른쪽 다리. 사 번 오른쪽 다리와 보행기를 함께 왼쪽 다리. 오 번 왼쪽 다리, 보행기, 오른쪽 다리. 자, 정답 적으시고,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 다리가 마비된 대상자 지팡이, 예, 평지네요. 보행 순서 평지. 자, 평지에서는 어, 일단은 지팡이부터 해야 돼요. 선생님들 지팡이를 일 번으로 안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지팡이는 첫 번째가 지팡이입니다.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은 지팡이가 아니어서 일 번, 이 번, 오 번 넘어가고 삼 번하고 사 번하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평지에서는 지팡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뭐 간다 그랬어요? 마비된 다리, 그 다음 건강한 다리. 평지하고 내려가는 거하고 똑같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은 하지마비 대상자의 하지마비가 있어요. 보행기 사용 방법입니다. 자, 한쪽이 불편한 보행기 사용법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요? 함께, 함께, 함께라고 들어간 그 번호가 삼 번하고 사 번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행기하고 뭐를 같이 가야 돼요? 마비된 게 같이 가야 되겠죠? 예. 그래서 왼쪽 다리가 마비라고 그랬으니까 왼쪽 다리와 함께, 예, 이렇게 삼 번, 그 다음에 건강한 다리 오른쪽. 그래서 정답 삼 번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들, 예, 반, 예습, 복습, 반복으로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네.